아이고, 잘하네.
8번이요.
아이고.
8번. 5번. 5번 없어. 4번도 없어요.
네.
<laughs> 어째 저러고 앉아있지?
안마 의자, 안마 의자.
야, 집에 안마 의자 틀어놓고 거기 앉아놓고 틀어줘야 되겠다.
이런 거 떨려나?
응?
이런 거 떨려나?
그러니까.
장난감 안 가져오고 이렇게 돌려서 해야겠다.
하면 진짜 좋겠다. 바퀴야 또? 아이고.
네.
Drive safely. Star.
자, 이거. 자, 이거. 아, 놀고 있는데.
Look both ways when you're crossing.
에휴, 오로지 바퀴.
Remember to put your seatbelt on. Circle.
야, 문도 열어, 이제.
야, 근데 살살 당겨야지.
빵빵.
오.
오, 이거 혹시 산악용 자동차예요? <laughs> 우와.
우와, 지금 박스.
오.
지금 핸들 꽉 잡아야지. 옳지.
핸들이 뭔지 아는데.
오, 문 여시는데요?
어이, 운전 중에 문 열면 안 되죠.
운전 중에.
응?
괜찮아요.
어차피 뭘 안 빼도 돼.
그래? 미안해. <laughs> 돌타겸이가 찍었어.
오. 어휴, 운전대 제대로 잡네.
둥둥 둥둥.
트랙터야?
아니 그래 아까 이래갖고 기아 이래 했는데 얼마나 웃기는지.
응. <laughs>
어머 한 손으로 하네. <laughs> 기아까지 잡고 있다 내가 그랬더니.
너 진짜 대단하다.
진짜요? 태겸이가 찍었어.
아, 아.
음,
응?
젊었네.
젊었지. 아유, 이제 늙어갖고.
응, 할아버지. 우왕. 손가락을. 얼굴 잘 잡네. 얼굴 잘 잡네.
더 싼 거 같네.
잡으세요.
응?
더 싼 거 같네.
잡으세요.
더 싼 거 같네.
잡으세요.
또라라라라라. 할아버지 보느라 못 잡네.
잡으세요.
오, 우와.
와, 아, 이거 봐. 뽀뽀뽀. 오.
여기 다 이렇게 해놓은 거야. 카페 썼는데 일로 가라고.
야.
그래서 주말에나 주말에도 뭐, 처음 나왔네, 여기, 그지?
음.
아니야. 엄마야. 아이고.